오늘 예산 또 수업을 이어서 가겠습니다. 자, 명절이 지난 명절 연휴 바로 다음 날 지금 촬영을 하는 건데, 예산이 너무 중요하다는 것을 아마 명절 때 어른들의 대화에서 찾으셨으면 여러분들이 제가 원하는 이 수업의 목적을 거의 여러분이 달성하신 겁니다. 나는 왜 소상공인인데 지원금을 못 받았을까? 나는 국민지원금 대상자가 아닌데, 나는 국민지원금을 받아서 어디에 썼다. 또는 나는 자금, 특히 이제 사업이나 장사하시는 분들이요. 자금을 어떻게 신청해야 되는데 잘 안 되더라, 잘 되더라. 그 내용을 듣고, 아, 정부의 돈, 예산, 국가 재정, 이 단어가 떠올랐으면 이 수업의 목적을 여러분은 달성하신 거예요. 아니, 생각을 해보세요. 그런 대화 엄청 많이 하잖아요. 내가 정부의 돈을 신청하러 갔는데 되니 안 되니 엄청 많아요. 그런 대화요. 분명히 명절에 그 대화 나왔어요. 나왔는데 그거를 그냥 흘려듣는 거하고, 아, 수업 시간에 교수님 말씀하신 거 국민지원금, 재난지원금이, 아, 이렇게 듣는 거하고는 차이 커요. 특히 이제 이 수업을 듣고 공무원이나 공공기관에 이제 좀 난 취업을 하고 싶은 분들은 이런 습관을 들이면 좋습니다. 자, 75쪽의 맨 아래 문단이요. 예산의 경제적 측면과 행정관리적 측면은 대상의 차이에도 불구하고 궁극적으로 합리성 제고를 지향한다. 자, 정치적 측면은 예산을 가지고 권력관계, 누가 더 많이 가져갈 건가 싸우기도 하고 타협하기도 하고 양보하기도 하고 이런 거. 결국 예산 이론은 예산 전체 과정에서 합리성과 정치성 중에 어떤 것을 강조할 것인가의 문제다. 맞습니다. 자, 예산 운용은 합리적, 합리성. 우리가 대학교 기숙사를 짓는데 얼마가 든다. 왜 얼마가 드는데, 콘크리트 얼마, 인건비 얼마, 뭐 얼마, 뭐 얼마, 와이파이 뭐 기계 설치 얼마. 합리성이에요. 야, 좀 단가를 좀 낮춰봐. 낮출 수 있습니다. 아, 재료를 좀 싼 걸로 바꾸면 되잖아요. 흔히 하는 말로. 야, 어떻게 이거 가지고 기숙사, 야, 이거 되겠어? 높여봐. 높일 수 있죠. 이게 합리성이죠. 근거. 왜? 어떻게 이 금액이 나왔어? 왜 이 금액을 써야 돼? 한번 내역서를 가져와봐. 이게 합리성이에요. 아니, 우리가 영수증 이렇게 그 돈도 맞춰보고 이런 거 분명히 한 번 이상은 해보셨을 거예요. 나는 다 모르겠다 그러면 이제 통장, 아, 내가 지금 얼마 나왔지? 이거 생각하시면 돼요. 그게 합리성 개념이고, 정치성, 방금 얘기 드렸습니다.
자, 대학교 기숙사를 짓는데 지어야 될까 말아야 될까? 반대하시는 분들도 계세요. 찬성하시는 분도 계세요. 그리고 또 왜 그 땅에 지어야 돼? 이쪽 땅에 지으면 안 돼? 이쪽 땅에 땅값이 이런데, 이쪽 땅에 땅값이 이런데 여기 지으면 안 돼? 야, 그 대학 기숙사를 여기다 왜 지어? 여기는 아파트를 지어야지. 지으면 안 돼. 지금 실제로 일어난 일들입니다. 정체성이에요, 이게요. 그리고 또 하나. 왜 쟤네는 주고 나는 안 줘? 자, 왜 저 사람은 기준이 되고 나는 기준이 왜 안 돼? 야, 주려면, 특히 이제 저 국민지원금, 재난지원금. 야, 주려면 전 국민 다 주든가. 왜 주고 안 주고 왜 이거를 무슨 기준으로 나누냐? 이게 정체성이에요. 제일 어렵죠. 아니, 이게 정책학이라는 과목에서 얘기하는 재분배 정책이에요. 자, 어떤 기준을 가지고 누구는 많이 주고 누구는 적게 주고. 자, 현금으로 주는 것보다는 바우처, 그러니까 카드나 쿠폰 형태로 주는 게 어떠냐. 이 전부 다 정치성이에요. 자, 그런데 이거를 이제 알고 이제 대화를 알아듣는 거하고 모르고 듣는 거하고 차이가 좀 많이 납니다. 자, 그리고 77쪽이요. 맨 아래 이제 문단, 실증적 연구의 특징. 자, 실증적 연구는 객관적 관찰, 과학적 지식을 발견, 규칙성, 인과관계를 조사한다. 여러분들 행정학이라는 전체 과목, 이 학문에서 실증이라는 단어가 나오면 인과관계. 자, 인과관계 아주 쉬운 게 그거죠. 자, 누르고 누르면 뭐가 나온다. 자판기. 자, 누르면 결제가 된다. A는 B이다가 인과관계죠. 이거를 찾아내려고 하는 것, 그리고 셀 수 있는 것, 돈, 자, 몇 명, 몇 개, 자, 뭐 이런 것들, 눈으로 셀 수 있는 것들을 실증이라고 얘기합니다. 우리 행정학에서는요, 객관적 관찰. 자, 그리고 규칙성. 그래, 요런 현상이 생기면 요렇게 될 거야. 이런 현상이 생기니까 우리는 자, 금리를 인상해야 돼. 뭐 예를 들어서 이런 것들이요. 이게 바로 규칙성. 자, 그래서 환경에 영향을 어떻게 주는가? 스트레스가 나한테 주는 영향. 근데 스트레스의 원인이 몇 개다. 나는 돈이 없어서 스트레스야. 나는 아파서 스트레스야. 나는 뭐 예를 들어서 친구하고 싸워서 스트레스야. 원인이 나한테 영향을 주잖아요. 스트레스를 주잖아요. 이게 바로 환경에 영향 준다는 거. 그래서 실증이라는 단어는 행정학에서는 똑같아요. 여기 이 수업이나 다른 수업이나 실증이라는 단어는 똑같아요. 의미가요. 자, 그런데 이것만 가지고는 다소 부족하니 78쪽에 두 번째 이 양괄호 2번이요. 규범적 연구의 특징. 자, 그 책에 있는 얘기를 읽어도 되는데 저는 여기 3번의 얘기입니다. 주관적 관찰.
나는 국민지원금, 난 이거라도, 이 돈이라도 정말 감지덕지에 너무 이거 필요해. 주관적인 거. 야, 이거 뭐 그냥 물건 하나 사면 없네? 자, 우리가 아주 유명한 그 컵에 물이 절반밖에 없어. 절반이나 있어? 이거하고는 다른, 이 개념이 규범적 연구예요. 또 하나. 바람직하냐, 이상적이냐. 정부의 돈을 저기에다 쓰는 게 저게 정말 바람직할까? 자, 만약 기숙사요. 대학 기숙사를 저기다 짓는 게, 또는 대학 기숙사를 짓는 게 바람직할까? 다른 건 안 돼? 야, 기숙사보다 다른 게 먼저 급한 거 아니야? 이 학교는 운동장부터 지어야 되는 거 아니야? 그리고 이렇게 얘기하면 이제 여러분은 아마도 고등학교나 중학교 때 아마 이렇게 인조잔디가 깔려있는 학교를 다녔을 거라고 저는 믿습니다. 물론 아니어도 돼요. 자, 그런데 인조잔디를 꼭 여기다 이 운동장에 깔아야 돼? 그냥 흙은 안 되는 거야? 우리 흔히 말하는 그 운동장 마사토라 그러죠. 이건 안 되는 거야? 꼭 깔아야 돼? 그럴 수 있잖아요. 인조잔디에서 이제 좀 여름에 굉장히 뜨겁고 잘못하면 이제 화상 입을 수도 있어요. 요새는 안 그런데 예전 같은 경우는요. 굳이 뭐, 야, 이거 인조잔디 이렇게 깔면 옆에 있는 나무도 옮겨야 되고 하는데 이게 바람직한가? 이거 꼭 이렇게 해야 돼? 이게 규범적 개념이에요. 자, 그리고 자, 불우 이웃을 돕는다. 꼭 현금으로만 도와야 돼? 현물, 물건은 안 돼? 이게 규범적 연구예요. 아주 이제 단순하게 얘기하는 겁니다. 자, 그리고 78쪽의 맨 아래줄이에요. 똑같은 얘기 또 반복하는 거예요. 정치적 접근 방법. 자, 예산은 어디까지나 78쪽의 맨 아래줄이요. 협상이나 타협에 따라서 결정된다. 국민지원금이 너무 좋은 예예요. 이 수업에서는. 야, 전 국민 다 줘. 주장하는 뭐 정치인이 있을 수 있고. 안 돼. 부분적으로 줘야지. 야, 무슨 소리야. 전체적으로 안 주면 너는 왜 받고 나는 못 받냐. 분명히 그 얘기 나올 건데. 전체적으로 다 줘. 아이, 그러지 말고. 야, 그러면 그래, 전체적으로 다 주는 거에 동의한다. 대신에 액수 줄여. 아, 이게 정치적 접근 방법. 이거 이상 어떻게 설명을 해요, 제가요. 자, 그런데 이제 여러분들이 아마 언론이나 이런 데서 아마 한 번도 못 본 주장들일 거예요. 제가 지금부터 얘기하는 거는. 안 돼. 절대 안 돼. 다 안 돼. 그걸 왜 줘? 국민연금 왜 줘? 이거 주장하면 또 큰일 나잖아요. 또 그 주장하신 분이. 안 된다. 이유는 우리가 이렇게 되고 지금 이렇게 소비를 하면, 자, 지금 정부가 지출하면, 자, 10월달, 11월달, 12월달에 우리가 원래 써야 되는 돈을 쓸 수가 없어. 자, 내년도 재정에 상당한 부담, 아마 언론에 이렇게 나올 거예요. 뭐 부담이 된다. 요 정도만 나오죠. 근데 그 뒤에서 분석을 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자, 여기 5번 경제적 접근입니다.
미래지향적 성격. 야, 지금 돈 다 쓰면 어떡해? 내년에 써야지. 또는 다음 달 써야지. 다음 주에 정부에서 돈 나갈 게 이건데 지금 쓰면 안 된다. 이유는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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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고, 이거 쓰면 이쪽에 영향이 가고, 이거 쓰면 이렇게 영향이 가고, 인과관계야. 이거 쓰면 이렇게 영향이 간다. 이게 경제적 접근 방법이에요. 79쪽에 나오는 양가로 이번에 경제적 접근 방법. 자, 비용과 결과를 비교해서 아래에서 다섯 번째 줄입니다. 비용과 결과, 실적, 성과를 비교를 해서 효용의 극대화. 자, 효용의 극대화란 돈을 쓴 효과가 있냐는 걸 얘기하는 거예요. 또는 효과를 측정할 수가 없으면 만족감도 어쩌면 효용이에요. 자, 이런 거죠. 야, 나무를 놔둬 그냥. 산에 나무 놔둬. 아, 저거 개발해야 되는데 어쩌고 저쩌고 얘기하죠. 아, 놔둬야 돼. 한 10년 뒤에 봐봐. 저거가. 10년 뒤에 보니까 이게 굉장히 그 사람들한테 이 자연적인 만족감을 주는 게 있잖아요. 효용이 극대화된 거예요. 다만 경제적 접근 방법. 나무를 없애고 저기를 개발하는 게 얼마의 이득이 있을 것이며 얼마의 손실이 있을 것이며, 이득과 손실은 어떻게 됩니까? 자, 나무가 몇 그루 있는지 세어보자. 야, 여기는 지금 나무가 1000그루가 있어. 그래? 야, 근데 나무가 다 소나무 아니잖아. 여기는 소나무고 여기는 밤나무고 여기는 뭐 예를 들어서요. 자, 여기는 참나무야. 나무마다 가격 다 달라요. 그리고 야, 같은 소나무인데 얘는 지금 어리잖아. 1년짜리고 얘는 지금 10년 됐네? 어떻게 하죠? 나이, 자, 잘라봐. 한 그루만 잘라봐. 나이테를 보니까 야, 이거 50년짜리인데? 50년 된 거하고 1년 된 거하고 가격 차이가 있잖아요. 아니, 그걸 다 따지는 게 경제적 접근 방법이에요. 이게 사람들이 이제 이런 거를 이제 잘 이제 관심이 없게 생각하는 대부분일 텐데, 특히 뭐 갯벌. 야, 갯벌은, 야, 이거 뭐 예전에 이제 새만금 간척사업, 이거 그거는 이제 옛날 일이라고 치고, 야, 갯벌 이거 보존해야지. 지구상에 한국이라는 아주 특수한 나라에 갯벌이 너무 너무 잘 돼 있어. 뭐 이거는 뭐 그 인간이 경험할 수 없는 엄청난 그 자연 자원이다. 야, 그래, 엄청난 거 다 이해해. 알겠어. 그럼 그 돈으로 어떻게 계산할 건데? 기다려봐. 야, 이 갯벌은 진흙, 머드팩, 알았니? 야, 머드팩이야. 이 피부에 바르면 좋다며. 그래? 그럼 이제 머드팩으로 환산을 하는 거죠. 제가 지금 실제와 좀 비슷하게 예를 드는 거예요. 그래, 머드팩이 하나에, 요만한 거 하나에, 자, 뭐 5,000원이다. 근데 갯벌 진짜 크잖아요. 면적 계산해야죠. 그 다음에 뭐, 갯벌이 이렇게 얇은 건 아니잖아요. 이게 깊잖아요. 깊이도 계산해야죠.
미친 것 같지만 이렇게 계산을 해요. 예전에 제가 어렸을 때는 환경은 돈으로 계산할 수 없다. 이렇게 저는 분명히 초등학교 때 배웠어요. 환경은 돈으로 계산할 수 없을 만큼의 엄청나다. 그렇죠. 그런데 그게 벌써 30년 전이네요. 벌써 그 얘기 들은 지도요. 최근에는 다 계산하죠. 어떤 식으로든지요. 이게 경제적 접근 방법입니다. 그래서 이미 우리는 두 가지 연구가 다 혼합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어떤 게 더 낫다 좋다 그거 아니에요. 그거 아닙니다. 자, 그래서 국민지원금, 재난지원금이 워낙 너무 좋은 예라서 정치적 접근 방법의 예, 경제적 접근 방법은 방금 말씀드린 나무, 갯벌, 환경 생각하시면 거의 정확해요. 제가 보기에는요. 자, 여기까지 해서 일단 81쪽까지의 얘기를 모두 마쳤고, 다음 영상부터가 이번 주에 가장 중요한 내용입니다. 잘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